밤하늘 대동강아 변함없이 차 있느냐. 모란봉아 울릴 때야 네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을 물어본다. 한 말은 해도 강아. 대동강 부평구역 뱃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익은 수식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할 길 이다지도 없을 소야. 아, 썼다가 지저버린 한 말은 해도 강아. 감사합니다. 앵콜 없어도 한 곡 남아있고요. 너무너무 오랜만에 대구에서 찾아뵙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가수 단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요즘엔 대구에서 잘 안 보이지요. 요즘엔 서울에 있어요. 좀 예뻐졌죠? <laughs> <laughs> 너무너무 이렇게 지금까지 기억을 해주시고 잊지 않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런 모습으로 무대에 올라올 때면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은 아직까지도 조금 헷갈리실 거예요. 그 기용아재랑 나왔던 단비 맞나? 아이 그 맛 아니다. 그 뚱뚱한 아니다. 맞다. 단비 맛이야요. 서울에 있으면서 많이 <laughs> 예뻐졌어요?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대구에 오면서 늘 항상 걱정을 안고 또 다른 기대를 또 안고 옵니다. 대구를 떠나 서울에 가서 열심히 대구를 응원하고 달서구를 홍보하고 있는데 대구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께서 어머니, 아버님들, 언니, 오빠들께서 단비를 잊으면 어떡할까 많이 걱정을 했는데 아직 다 기억하고 있네요. <laughs> 진짜로 진심으로 다시 한 번 더 잊지 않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아무도 몰라요. 내만 알아요. 왜냐하면 제 노래이기 때문에. <laughs> 제가 이번에 서울에서 곡을 하나 이렇게 음반을 냈는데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제가 직접 가사를 적고 제가 직접 멜로디를 이렇게 만들어서 제가 만든 곡인데 제목이 좋구나 라는 곡인데 한번 들어봐 주시고 괜찮다 싶으면 앵콜하고 아니면 집에 가요. 두 번째 곡 좋구나를 들려드리기 전에 우리 대구에 계신 어머니 아버님들 언니 오빠분들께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함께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떻게 하느냐, 손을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어떻게? 좋구나 좋구나 참말로 좋구나 좋아. 그럼 노래가 알아서 나와요. 좋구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구나 좋구나 참말로 좋구나 좋아. 어디 우리 어머니 좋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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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신나게 놀아. 진짜로 지금 여기가 정말로 좋구나. 어제도 좋았고 오늘도 좋구나. 내일은 더 좋을 거야.
세상사 걱정 없는 사람이 있더냐. 세월 지나 돌아보니 별거 없더라. 걱정 마. 좋구나 그렇죠? 좋구나 좋구나 참말로 좋구나 좋아. 좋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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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신나게 놀아. 인생은 이 노래로 사는 게 별거더냐. 웃자 웃자 지금처럼 세상사 참말로 좋구나 좋구나. 다 같이 박수 치면서 하나 둘 셋 넷. 어제도 좋았고 오늘도 좋구나. 내일은 좋을 거야. 세상사 걱정 없는 사람이 있더냐. 세월 지나 돌아보니 별거 없더라. 걱정 마. 좋구나 다 같이 해주시겠어요? 좋구나 좋구나 참말로 좋구나 좋아. 진짜 감사합니다. 좋구나 좋구나 오늘은 신나게 놀아. 인생은 이 노래로 사는 게 별거더냐. 웃자 웃자 언제처럼 지금처럼 세상사 참말로 좋구나. 세상사 참말로 진짜로 어디가 우리 달서구가 좋구나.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앵콜 없어도 한 곡도 남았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사실 서울을 간 지 한 1년하고 조금 넘었는데 서울말이 잘 안 돼요. 저도 <laughs> 서울말을 너무너무 잘하고 싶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준비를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더욱더 열심히 준비해서 우리 대구의 자랑, 달서구의 자랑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좋구나는 어떠셨어요? 괜찮으셨을까요? 좋구나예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좋구나 많이 사랑해주시고 단비도 잊지 않아주시고 더욱더 열심히 해서 얼마 전에 저 가요무대 나온 거 보셨어요? 나 가요무대 나왔는데. 조금씩 정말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나아가고 있으니까 잊지 않아 주시고 끝까지 기억해 주시고 나중에 뭐 이렇게 뭐 오디션 프로그램 이렇게 나가고 하면 막 문자도 해주고 막 이래야 돼요. <laughs> 우리 저 단비는 달서구가 책임져 주십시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한 곡 더 들려드릴까 그러는데 이 노래는 다들 아실 거예요. 일부러 안 웃는 거 맞죠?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 목소리 이거보다 조금 더 크게 해주실 수 있으시죠? 들어갈까요? 들어갈까요? 계속해서 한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래 이 노래에선 이거 이렇게 좀 해도 돼요. 좀 더운데 이거 벗어도 돼요. 아, 부끄러워. 이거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던지고 싶지만 안 돼요. 다 같이 박수 치면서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일부러 안 웃는 거 맞죠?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 알아요. 그대 마음을 내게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 그대 그게 매력이에요. 한시 없는 듯한 말투 눈빛. 하지만 그 시선을 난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다같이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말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어떻게? 야, 날 봐요. 우리 마음 숨기지는 말아요. 말기가 가볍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야야야야 말해요. 근데 여자 돼달라고 말해요. 마음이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우리 지금 이곳에 계시는 어머니 아버님들, 언니 오빠들 즐거우십니까? 다시 한 번 더 한 목소리로 즐거우십니까? 그렇다면 다같이 박수와 함성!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부르네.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다같이 깜빡 힘이야. 잘한다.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좋구나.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누구를? 이야, 한 번 더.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누구를? 언니 오빠 사랑했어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아, 잠시만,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좀 입어야겠어. 제가 사실 다음 곡 들려드릴 곡을 사실 준비는 해왔어요. 아, 맞아요. 앵콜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laughs> 다음 곡 들려드릴 곡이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좋아하는 곡을 또 한 곡 더 들려드릴까 그래서 위에 자켓을 한 번 더 입어봤고요. 한 번 더 들려드려도 괜찮을까요? 정말로 좀 예쁘게 나와요. 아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더욱더 서울스럽게 서울 스타일로 조금 변해서 조금씩 돌아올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땀나요. 계속해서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노래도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아시는 곡으로 들려드릴 테니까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아셨죠?
목소리가 작습니다. 다 같이 아셨죠? 박수 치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이 노래 아시나요? 청춘을 돌려도 젊음을 다 아세요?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나 이거 아세요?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 다같이 가는 세월 가는 세월 막을 수는 다같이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제가 키는 좀 해도 노래는 잘해요. 돌담길 돌아서면 또 한 번 아니 이 노래도 아세요? 진짜로? 참말로 알아요. 우와, 어디로? 대구로 떠나간 사람 천리 가요, 천리 가요, 멀리 가더니 새봄이 오기 전에 잊어버렸나. 고향을 물레방아 오늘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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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우리 달서구 형님을 한 번 더 만나겠습니다. 즐거우시다면 다 같이 한 번 더 박수와 함성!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와도 한 세상 마음을 달래는 다 같이 웃으며 하세요. 감사합니다. 바람 따라 구름 따라 흘러온 사나이는 구름 부는 대구 땅. 누구랑 같이? 너와 좋습니다. 바람 아니다. 제가 대구까지 왔는데 이거 안 하고 가면 그렇죠. 우리 달서구와 우리 이찬원님과 우리 단비를 위해서 다 같이 화이팅! 우리 달서구와 함께 살리라.
와우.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단비 씨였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고맙다고, 고맙다고. 내가 대신 이야기할게. 욕봤어요.
내년에는 안 불러주셔도 알아서 오겠다고.
내년에는 안 불러도 알아서 오겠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